자, 지금 밤사이에 대박 뉴스가 나왔죠. 미국 에스이씨와의 삼 년간 법정 싸움에서 리플이 승소했습니다. 미국의 법원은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결정을 내렸고요. 이로 인해서 다른 암호화폐들에게도 규제 탈출의 기회가 열렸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자, 뉴욕 남부지방법원은 십삼 일 리플의 대중적 판매가 연방증권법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판결했습니다. 이 판결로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다른 토큰들도 증권이 아니라는 판단이 내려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진 반면에 이번 판결이 기관 투자가에게 판매가 될 때 연방증권법을 준수해야 한다는 의미이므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 소식이 전해진 후 리플은 육십칠 퍼센트나 급등했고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주가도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이씨는 최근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서도 등록 없이 증권거래소 역할을 하고 있다면서 소송을 제기했지만 이번 판결로 인해서 그들의 입장이 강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대박 기사 추가로 하나 더 보고 가시죠. 미국 뉴욕 지방법원이 거래소를 통한 리플 판매가 토큰 증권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결한 이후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리플의 재상장을 발표했고 이 중에 코인베이스는 리플 네트워크 기반 XRP 거래를 재개할 예정이며 충분한 유동성 공급이 이루어지면 리플 달러, 또 리플 유에스디티, 리플 유로 이렇게 거래쌍을 단계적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리플 터진다고. 밤사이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적게는 육십 퍼센트, 많게는 삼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 보신 분들이 지금 이게 실화냐고 아침부터 채팅창 난리가 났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리플에 대한 소식, 분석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생각만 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세요. 리플 말고도 터질 알트코인들 많이 있으니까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꼭 상담 받아보세요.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김사랑 트레이더입니다. 자, 우선 SEC 관련된 기사가 또 나왔는데 어, 에스이씨는 지속적으로 암호화폐 업체들을 불공정하게 현재 기소하고 있다는 내용의 뉴스인데요. 음, 다들 아시겠지만 SEC 때문에 우리가 리플 지금 몇 년째 고생 중입니까? 하지만 이번에 이 에스이씨가 결국 코인뿐 아니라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 같은 이런 글로벌 거래소들까지 기소를 하면서 결국 이런 피해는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들이 감당하게 됐거든요. 지금 이 에스이씨가 벌이고 있는 이 행동들이 정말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행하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자기들 입맛대로 하고 있는 건지 이게 논란이 되고 있어요. 어, 지금 우리 리플 같은 경우도 이 년 이상의 시간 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 에스이씨의 게리겐슬러 위원장은 지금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비난을 받고 있지만 미국의 정치인들한테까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현재 벌이는 행동 자체가 공공의 이익을 위한 행위라고 좀 보기가 어렵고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현재 아주 심각한 비리 상태에 휩싸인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미국 하원에서 게리 겐슬러의 해임안을 제출했다던가 뭐 이런 뉴스까지 나오면서 지금 점점 진흙탕 싸움으로 전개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우리 리플이랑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는 리플이 승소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자, 여러분들 이 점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관심에 보답하고자 코인에 관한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받아서 수익 얻어가실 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영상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여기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이나 금전 요구 그딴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무료 상담 카톡방 한번 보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중요 이슈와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물론 포지션 공유나 관점 분석이 백 퍼센트 다 맞다 이렇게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혼자 분석하면서 마이너스 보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투자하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 상담입니다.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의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반감기에 대한 주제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날마다 조금씩 변화하는데 제 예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경으로 예상되고요. 아직 일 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예, 저 또한 아무래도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종목들의 트레이더분을 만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런 이슈에 대해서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투자 얘기를 하다가 코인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됐어요. 제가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는 사람들한테도 대충 얘기는 들어봤는데 정확한 내용은 모른다, 뭐 이런 게 대부분이었고요. 물론 코인 투자가 뭐 주가 아니지만 그래도 투자가 주업인 사람들이었는데 말이죠. 저는 늘 누구나 아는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또다시 같은 형태로 불장이 찾아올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코인 투자를 오래 해오신 분이라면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그 다음 이천이십 년 이렇게 세 번의 반감기를 거쳤어요. 자, 이천십이 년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모를 때였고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 이 반감기 후에 이천십칠 년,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 이때 불장이 찾아왔는데 네 번째 찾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이때 반감기와 코인 시장의 불장이 예견되어 있는 이천이십오 년, 이게 사 년마다 반복되는 이벤트가 또다시 같은 형태로 찾아올까? 예, 누구나 아는데 과연 또다시 불장이 찾아올까? 예, 저의 생각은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시 불장은 온다라고 생각해요. 자, 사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반감기를 얘기하지 않으면 성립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반감기마다 채굴 보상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가치는 이제 오르는 이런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채굴에 대한 비용은 늘어나고 채굴자들이 수익을 가져가려면 가격이 올라가야만 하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반감기의 이슈는 저랑 구독자분들처럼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알고 있는 내용이지 코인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은 반감기 모르는 게 대부분이죠. 예, 결국 불장 찾아오고 언론과 미디어의 호재 뉴스가 다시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코인을 등한시했던 투자자들도 다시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돼 있어요. 고점에서 물려서 고통받다가 그제서야 공부하게 되고 반감기라는 것도 그때야 알게 되겠죠. 자, 신규 자금을 시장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도구로서는 반감기만한 것이 없다고 생각해요. 즉 이건 세력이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최고의 명분이라는 거죠. 항상 그래왔듯이 시장의 사이클은 매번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자, 차후에 버블이 극도로 심하게 끼고 반감기란 것을 전 세계인이 알 때쯤에는 금융 세력가들은 뭐 반감기를 이용해서 개인들 이제 고점에 묶어놓은 채로 어마무시한 물량을 던져버릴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아직은 아니란 생각이 들어요. 이제야 규제를 하고 제도권에 들어가는 그런 초입 단계고 메이저 금융기관들도 진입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이 기회의 시장을 세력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어요. 최대한 뽑아먹으려고 노력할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상승시켜야 되고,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려면 투기성이 있어야 돼요. 또한 내년에는 미국 대선이 있는 해잖아요. 암호화폐에 관한 정책들과 그로 인한 코인들의 가격 변동, 지지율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라는 거를 그들이 알고 있을 거고 분명히 그걸 이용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가격이 오르고 제도권에 편입이 돼야 차후에 걷어들이는 세금도 늘어나겠죠. 자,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에 물려서 오랜 기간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렇지만 반감기, 현물 이티에프 출시, 리플의 승소, 러우 전쟁 종전 뭐 이렇게 큼지막한 이슈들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물론 악재들도 나오겠지만 앞으로 호재들을 생각해야 긍정적인 마음으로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앞으로도 좋은 정보, 좋은 자료 담은 영상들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그런 저에게 필요한 거, 제 채널 키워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정보 외에 더 많은 정보 받고 싶거나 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여기로 숫자 이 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